Walking down the sidewalk, kicking my feet as I'm moving to the music, step to the beat. I woke up today, canceled all my plans, and I stepped right.
안녕하세요. 그린 뷰티테이너 뷰티 방송작가 강이슬입니다. 제 삶에 있어서 뷰티의 영향이 굉장히 커지게 된 이유는 단 하나 때문이었는데요. 바로 노화였어요. 이제 30대가 넘어가면서 노화나 늙음에 대해서 딱 맞닥뜨렸을 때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음식을 할 때, 씻을 때, 그리고 손의 잦은 사용은 노화와 가까워지고 있는 거예요. 손을 보면은 나이를 짐작할 수 있다고도 말하거든요. 특히 다른 신체 부위에 비해서 굉장히 피부가 얇기 때문에 재생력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은 토니팔의 손 바를거리입니다. 토니팔의 손 바를거리는 아리따움 라이브 강남점에서 핸드크림 부분 1위를 차지했고요. 뷰티 윈도우 평점 5점 만점을 차지한 제품입니다. 뷰티를 하고 있다는 사람의 손이라고는 좀 보기 어려운 사진은 보셨을 거예요. 제 손이 이렇게 망가진 줄 저는 몰랐었고, 그래서 좋은 제품을 만나고 나서부터 습관을 바꾼 뒤에는 굉장히 지금 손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무색소를 선호하는 저에게 톤28 손 바를거리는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그리고 아이크림보다도 더 잘 만들었다는 것들을 요즘 슬로건으로 내놓고 있거든요. 굉장히 성분마저도 정직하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유기농 화장품인데요. 화장품법에 의하면 유기농을 10%만 함유하고 있어도 유기농 화장품이라고 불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제품은 타 브랜드에 비해서 유기농의 함량을 95%까지 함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 유기농 제품일까 굉장히 이야기가 많은데요. 3년 동안 농약이나 비료를 쓰지 않는 순수한 땅에서 유기적인 방법으로 재배되고, 재배된 후에도 가공되는 과정에서도 화학적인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는 것을 유기농 화장품이라고 합니다. 사실 노화는 저만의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이 제품의 경우는 아이와 어른 상관없이 온 가족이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런 철학이 손이 닿는 얼굴까지 고려해서 얼굴에 바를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었는데요. 핸드크림을 고르는 기준이 10명 중 8명은 향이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좀 인공적인 향이 순간에 맡았을 땐 좋다고 할 수 있지만 계속 계속 쌓인다면 호흡기에 굉장히 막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언급하는 게 자연의 향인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권하고 있는데요. 특히 손 바를거리에는 인공향이 전혀 첨가되지 않았고 최고 등급의 아로마 에센셜 오일만 함유되어 있어서 안정성은 물론 거부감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 포스트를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토니팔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걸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 근데 토니팔에 대해서 더 애정을 갖고 사용하게 된 계기는 환경에 대한 고민을 잘 담아낸 바로 이 패키지 때문입니다. 대부분 환경 파괴의 원인은 플라스틱을 주범으로 꼽아요. 근데 화장품 역시 90% 이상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토니팔의 경우에는 90% 플라스틱 사용을 줄였습니다. 예쁜 손, 그리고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손을 만드는 것은 보습을 바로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손 보습 관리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서 붓기 제거는 물론 긴장돼 있던 손 근육을 풀어주기 때문에 주름 관리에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마사지는 마찰로 인해 손에 열이 생겨서 핸드크림의 유효 성분이 더 잘 흡수될 수 있어요. 손바닥 전체에 손가락 사이사이 관절까지 반대쪽 엄지손가락을 이용해 원을 그리며 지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손목과 손등까지 꼭 쓸어주세요. 찬바람이 부는 이 겨울에 온몸으로 추위를 느끼고 계실 텐데요. 이때 가장 혹사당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손입니다. 얇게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서 추위로부터 몸을 보호하듯이 좋은 가격에 바르게 만든 제품으로 보습막을 씌워 탄력 있고 윤기 나는 손으로 노화에 대한 걱정도 녹여보는 건 어떨까요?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건 먹는 뷰티, 바르는 뷰티인데요. 피부가 머금은 성분을 동시에 씹어서 섭취하면 그 시너지는 훨씬 더 좋아집니다. 올 겨울 보습막을 탄탄하게 만들었다면 속까지 보습할 수 있는 푸드 레시피까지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모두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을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